안녕하세요. 점례친구 은쌤이에요. 오늘은 요 상자와 빨대를 이용하여 구슬 미로를 저랑 같이 만들어 볼 건데요. 요 간단한 재료는 빨대지만 나머지 부속품 재료들은 집에 있는 것들을 어떤 것들을 이용하셔도 되거든요. 그럼 한번 간단히 만들어 볼까요? 고고! 짜잔! 요렇게 구슬 미로를 만들어 봤는데요. 요렇게 만들어도 재밌지만 여기다가 펜을 가지고 뭐 여기를 통과하면 뭐 점수를 맞이하고 또 요렇게 점수를 쌓아가면서 더 재밌는 게임기로 한번 변신시켜 볼까요? 자, 요렇게 점수까지 다 적어봤고요. 그럼 은쌤이 한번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출발! 어... 어... 길을 찾아서 이백 점을, 오, 이백 점을 획득했고, 예, 오십 점도 획득했어요, 여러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행히 마이너스 지점은 피했고요. 백 점 획득! 어. 어. 꼬린! 요렇게 통 안에 들어가면 성공!
안녕하세요. 그런데 저는 고준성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저는 이 게임을 하는데요. 이거는 이렇게 해서 하는 거예요. 여기는 백 점, 여기는 오십 점, 구십 점, 구십구 점, 여긴 뭐 있네요. 여기는 사십이 점이고요. 여기는 팔십 점. 그러면 이제 시작해볼까요? 저 성공 못하고 있네요. 어, 성공이네요. 제가 저희 연습을 많이 해야겠어요. 이걸 만들려면 좀 어려울 거예요. 그런데 이 장애물 같은 게 있어야 좀 재밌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